여러분의 자녀가 학업 목표 달성을 이루기 위해서는 추가의 1대1 학습 지도가 필요하다고 여기시는지요? 여러분은 자녀의 개인지도교사 고용을 고려하고 계시는지요? 자녀에게 적합한 개인지도교사를 선택하는 데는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조언이 있습니다. 자녀는 개인지도교사와 공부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으나 여러분이 미리 자녀와 상의하신다면 상황은 훨씬 나아질 수 있습니다. 개인지도교사를 구하는 과정에서 자녀가 참여함으로써 자녀는 선택한 개인지도교사와 더 열린 마음으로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자녀가 개인지도를 통해 학교 생활 및 숙제가 더 쉬워질 수 있는 혜택을 이해하도록 도와주셔야 합니다. 자녀가 가지고 있는 우려에 대해 세심하게 배려하고 자녀가 개인 지도교사 선택 시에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가능하다면 대인 면접은 자녀와 함께 공부하게 될 개인 지도교사가 될 사람의 성격과 능력을 여러분과 자녀가 훨씬 잘 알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자녀의 학급 교사에게 자녀가 개인 지도교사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셔야 합니다. 학급 교사와 개인 지도교사 간의 대화는 자녀의 학업 목표를 설정하는 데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교사로부터 받은 피드백을 개인 지도교사에게 지속적으로 알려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가족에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문제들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개인 지도교사가 여러분의 집으로 올 것인지 아니면 여러분이 다른 장소로 교통편을 제공할 것인지, 개인 지도교사가 정기적으로 여러분에게 연락하도록 할 것인지 아니면 여러분이 자녀에 대한 최근 소식을 듣기 위해 개인 지도교사에게 연락할 것인지, 한 번은 개인 지도를 받을 때 드는 비용은 얼마인지, 여러분이 지불해야 하는 기타 다른 경비가 있는지, 가족 내 어떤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 개인 지도교사가 요일이나 시간을 바꿀 수 있는 융통성이 있는지, 특정 기간 동안 한 학년도 여름방학 개인 지도에 전념할 수 있는지, 자녀가 특수교육 학생이라면 개인 지도교사는 자녀의 학습을 지원하는 데 필요한 자격을 가지고 있는지, 개인 지도교사와 여러분이 가진 기대 수준에 대해 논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자신감 있는 성공적인 학습자가 되도록 돕기 위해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 개인 지도교사가 생산적이고 상호 존중하는 관계를 개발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교육적 배경, 가르치는 스타일, 경험, 그리고 자녀의 학급 교사와 함께 협력할 의지가 있는지도 질문하셔야 합니다.
자녀가 특수교육 학생이라면 여러분과 개인지도교사가 자녀의 학습적 필요와 학습 스타일에 맞추어 협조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는 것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개인지도라는 것은 단지 성적을 올리기 위한 것만이 아니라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지도 교사는 자녀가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그리고 숙제를 완수하는 더 효과적인 방법을 개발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항상 의사소통의 길을 열어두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야 합니다. Fairfax County 공립학교의 Parent Resource Center 학부모 자원센터는 선택 가능한 개인지도교사 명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지도교사 명단은 교사 자격증을 가진 교사들로 개인교사로 일하고자 하는 현 Fairfax County 공립학교에 재직 중인 교사의 이름과 연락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개인지도 교사는 비용을 받고 일반 사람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적이고 독립된 계약자들입니다. 이 명단의 사본을 얻으시려면 지금 화면에 나온 주소로 이메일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명단에 있는 개인지도 교사 가운데 한 사람을 고용하시려면 그들에게 직접 연락하셔야 합니다. Fairfax County 공립학교는 특정 개인지도 교사 추천, 서비스 비용, 특정 아동에게 적합한지의 여부를 주선하는 일에는 책임이 없습니다. 이렇게 개별적으로 찾은 개인 지도 교사에게서 받은 학습에 대한 불평이나 염려사항은 Fairfax County 공립학교가 아닌 개인 지도 교사에게 직접 하셔야 합니다.